부모가 삶의 인생의 보람을 느끼는 것은 자녀가 키가 쑥쑥 자랄 때입니다. 좋은 것을 먹이지 못해도 또 때가 되면 키가 자라고 또 어른이 돼가는 과정을 보는 것이 이제 부모의 기쁨이죠. 하나님도 아버지 되시니 자녀인 우리가 키가 자라는 것이 아니라 신앙이 자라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도 신앙이 자라는 것을 스스로 확증을 할 수 있어야 돼. 아, 내가 많이 믿음이 컸구나, 믿음이 자랐구나, 이걸 스스로 알아야지 자기 믿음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 또 믿음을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자기가 가진 무기가 어느 정도 되는 것 알아야 쓸 거 아닙니까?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무기가 작다 그러면은 세상에 나가 쓸 수 없고, 그러나 믿음의 무기가 점점 자라고 커진다 그러면 내가 담대하게 그 믿음이라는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내가 믿음이 어느 정도 컸는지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를 스스로 알기가 참 어렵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나이를 하면은 얼마 정도, 몇 살 정도 먹었을까요? 여러분 건강검진 하시죠? 건강검진 하면 마지막에 자기 신체 나이가 나와요. 그쵸? 저는 나이가 오십팔 세인데 오십팔 세보다 많이 나오면 좋을까요? 적게 나오면 좋을까요? 당연히 적게 나오면 좋죠. 여러분, 이거 우리가 굉장히 관심 갖는데, 만약에 제가 오십팔 세라고 하는 믿음의 나이가 있는데 내 믿음의 나이가 이것보다도 훨씬 더 칠십이나 팔십 정도의 묵은 그런 나이가 된다면 얼마나 기쁠까 하는 생각이 돼요. 근데 나이가 오십팔 세인데 믿음의 나이 측정해봤더니 아직도 이십 세다, 삼십 세다 그러면 부끄럽기도 하고 내가 뭐 했나 이런 싶기도 하고, 또 믿음을 사용할 때 되면 자신감 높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에게 나는 믿음의 나이가 내가 살아온 나이에 비해 어느 정도 될까 여러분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그중 하나 좋은 방법이 이런 것 같아요. 복잡하게 측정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 믿음인데 그 믿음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하나님의 아버지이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다고 하는 믿음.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심을 믿으시죠? 네, 그렇죠. 또 하나의 믿음 뭐냐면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니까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하고 하는 믿음이 있어요. 자, 그러면 두 가지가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이 두 개 중에 어떤 마음이 더 많, 많, 많습니까? <laughs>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러면 부모에게 받으려고 하는 거죠. 자꾸 받으려고 하는 거고 그 안에서 뭔가 누리려고 하는 건데, 종이라고 하면 뭐죠?
주인의 말을 뭔가 따르고 순종하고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두 가지가 같이 있는데 이것을 어느 쪽만큼 내가 마음이 가는 거냐, 이게 따라서 신앙의 성장에 성숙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칠십, 팔십이 돼도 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그리고 구원은 받죠. 근데 늘 받으려고 생각한 것보다 참 조숙하고 믿음이 좋지만은 정말 믿음이 성장한 사람들은 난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 시키신 일을 한다, 이런 마음으로 한다고 하는 거예요. 집안의 자녀도 마찬가지잖아요. 자녀가 자녀가 부모를 이게 나이가 들어도 맨날 받아가려고 받으려고 하는 자녀하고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고 부모가 시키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해보려고 하는 그런 자녀들 차이가 있는 거란 말이죠. 여러분, 이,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한다는 마음, 이런 마음이 뭐냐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 뭘까? 이걸 찾는 거예요. 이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실 때 아마 이 세 가지를 물어볼 거죠. 그죠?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인데 세 가지가 뭐 믿음, 뭐 소명, 사랑이라고 그러지만 사실은 세 가지 다 우리에게 이 땅에서 내게 맡겨준 일을 잘했느냐 이거죠. 열처녀, 처녀의 들러리로 선 그 일을 잘했느냐 하는 거고, 내가 너에게 맡겨준 능력, 달란트를 네가 잘 썼느냐 하는 거고, 내가 너희에게 사랑을 줬는데 네가 나에게 받은 사랑을 사람들에게 잘 전해줬느냐고 하는 그 사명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좀 성장했다 그러면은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 뭘까? 그걸 찾는 거죠. 그게 바로 소명이라고 그래요. 사명이라고. 어려운 게 아니죠. 소명이라는 것은 내 인생에 막 엄청난 위대한 일을 찾는 게 아니고요. 그냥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이 뭘까? 그걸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청년들을 보거나 또 나이든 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 소명 때문에 헷갈리신 분이 꽤 많아요. 나에게는 특별한 뭔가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하나님은 소명을 주실 때 니는 구체적으로 이 직업으로 이 일을 해라고 주시진 않아요. 여러분, 대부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 길 뒤에 느끼게 돼, 아, 이게 나의 소명인가 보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모세나 사도 바울도 자기들의 소명을 알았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와서 끌고 가셨습니까? 끌고 가셨죠. 모세라는 사람도 호렙산에서 끌고 가셨고 사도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끌고 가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소명에 대해서 신앙으로 알게 되고 내가 확신해서 스스로 가는 사람은 거의 없는 거예요. 거의 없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끌고 가, 아, 훗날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 머리로 자기 지식으로 소명을 확신해서 뭔가를 출발하려고 하는 사람은 덜 헷갈리고 헤매고 늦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따라서 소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복잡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 뭘까? 그걸 찾아보는 거죠. 자, 오늘 하나, 하루의 날, 날, 시간을 주셨다면 하나님이 오늘 무슨 일을 하라고 여러분에게 주셨을까요?
어려운 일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 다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라는 시간을 주셨다고 하면 우리에게 주신 소명, 맡기신 일은 뭐냐면 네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오늘 주신 이 시간을 사랑하라. 그래서 신학의 모토, 제, 제가 있는 목회의 모토는 두 개입니다. 하나는 따라해 보실까요? 지금 사랑. 지금. 또 하나는 뭐죠? 어떻게 잘 기억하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너무 행복한데 다 강의했지만 곁사랑이에요. 곁사랑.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오늘이라는 시간을 줬다. 오늘이라는 시간, 지금이라는 시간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것, 그게 하나님 내게 주신 소명이라고 해요. 엄청나고 위대한 일을 하는데요, 자기 곁에 있는 사람을 맨날 무시하고 괄시하고 나가서 큰일만 한다. 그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소명을 감당한 사람이에요? 집에서는 가족들에게 잘못하고 맨날 욕하고 권위 있게 대하면서 교회 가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 그 사람이 무슨 소명을 감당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소명이란 하나님이 주신 내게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랑하는 건 어떻게 사랑하냐면 지금이라는 시간을 내가 사랑하는. 지금 여러분 시간을 사면 졸 수 있어요? 못 졸, 안 졸아요? 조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시간 나를 부르는데 조는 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 시간을 빨리 끝내고 다음 시간을 간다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란. 그 지금 있는 시간을 내가 막 사랑하는 거고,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은 절대 미워서 죽겠는데 떨어지고 있는데 집에 가면 기다리는 그 사람은 그게 아니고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양과 염소의 비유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옆 사람한테 인사하십시다. 예수님 오셨습니까? 항상 그렇게 인사, 예수님 오셨습니까? 중요한 거죠. 오늘 귀한 사람을 만났어요. 어제 저녁 늦게 메일이 한 통 왔어요. 메일이 왔는데 이십 년 전에 저희 교회 청년이었던 사람이에요. 조선족이었는데 조선대학교에서 학사 과정, 석사 과정을 공부했던 두 사람. 이 두 사람이 얼마나 믿음이 좋았냐면 세 명, 원래는 세 명이었어요. 홍트리오, 이름에 다 홍자가 들어가. 그래서 홍트리오라 그랬는데 조선족이 세 명이 얼마나 믿음이 좋았냐면 이 사람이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 최초에 갔을 때 다 따라왔어요. 근데 그 첫 번째 갔던 팀들이 선교사가 지금 두 명이 나왔잖아요. 우리, 우리 교회의 그 한명지, 그리고 김지선, 그리고 우리 선교부장 오랫동안 맡았던 김기훈 집사님, 이 홍트리오 이렇게 다 간 사람. 근데 이분이 이십 년 만에 한국에 올 일이 있어서 이게 나와가지고 오늘 우리 교회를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정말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식당 식사를 하고 딱 나오는데, 생각지도 나 자주 가는 식당인데 이 사람이 뭐냐면 그 식당 주인을 전도를 하는 거예요. 나오면서 교회 나오시죠 그랬더니, 아유, 근데 나가려면은 동명교회 안 가고 당연히 서석교회 가야 되지, 이런 말은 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얼마나 마음에 뭐 동명교회든지 서석교회 다 좋은데 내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이분은 조선족이고 중국에서 또 들어왔는데 나는 매번 갔던 내 곁에 있는 이 식당에 있는 주인에게 그 말 한마디를 못했는데 이분은 와서 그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 아, 너무너무 내가 부끄럽기도 하고 목회자로서 감사하기도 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신앙이 크다는 것은요, 중국이 조선족이고 이십 년 동안 떨어져 있어서 광주 이십 년 만에 왔더라도 자기 옆에 있는 사람을 어떻게 구원하고 내 사람으로 생각해서 친절하게 대하는, 그게 진짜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 믿음이 성장했다 성숙한 것은 당연하고 그 나에게 좋은 일인데, 믿음의 성장과 성숙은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생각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소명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명과 소명이 크고 엄청난 복잡한 게 아니고 그냥 내 옆에 있는 사람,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란 말이에요. 사랑의 폭이 넓어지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 사랑해야 될 가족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해 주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 오늘 말씀 본문에서 하나님이 그 사랑을 뭐라고 그러냐면, 네의 사람의 이웃의 반경이 넓어졌을 때 그 사람들 소리까지 듣는 게 성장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어렸을 때는 자기 친구들 집에 가족들 자기만 알고 살다가 대학교를 가고 사회에 나가면은 만나야 될 이웃들이 넓어지잖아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줘야 돼요. 근데 그 사람은 어떠냐면은 세상에 나가서 이웃의 범위가 넓어졌는데 여전히 자기 이야기만 듣고 자기 가족 이야기만 듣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중에 직장이 되고 승진돼서 더 큰 일을 감당해서 공동체가 커지는데 여전히 이 사람이 그 공동체 넓은 사람 이야기를 안 듣고요, 여전히 자기가 듣고 싶은 사람 이야기만 듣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성장한 게 아니란 말이죠. 오늘 본문에 누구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있잖아요. 르호보암, 여러분 이야기 너무너무 잘 알잖아요. 왕이 됐어요. 왕이 돼가지고 백성들이 찾아옵니다. 복잡한 이야기는 제끼고 아버지 솔로몬 때 궁전을 짓고 성전을 지으면서 이십 년 동안 사역을 한 게 너무 힘듭니다. 이제는 우리 노역을 좀 줄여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럴 때 삼 일 있다가 나와라. 고민이 되죠, 여로보암이. 그래서 나이든 어르신들한테 고문을, 이야기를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요. 근데 결국은 누구의 이야기를 선택해요? 그렇죠. 어른들의 이야기는 노역을 좀 줄여주십시오. 친구는 더 강하게 하십시오. 채찍이 아니라 정갈 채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결국은 자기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요. 자, 보십시오. 왕이 됐습니다. 자기가 챙기고 자기가 해야 될 공동체의 사람도 이렇게 많아졌는데 누구 이야기만 듣는 거예요? 자기 친구 이야기만 듣는 거예요. 이것은 성장과 성숙. 이런 사람이 오면은 나라가 끝장나는 거예요. 오늘 그 사람이 체포됐죠. 여러분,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 이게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이천 년 전의 역사나 지금이나 동일한 이야기예요. 정말로 그 공동체를 책임지고 넓은 사람은 귀가 듣는 넓은 사람이 돼야 된다. 여러분이 이 르호보암의 아버지가 솔로몬이, 여러분 너무너무 잘 아는 이야기일 겁니다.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큰 칭찬을 받았죠. 큰 칭찬을 받아서 어떤 약속을, 네가 만약에 범죄를 했더라도 네 때는 내가 절대 매를 안 때리겠다. 그리고 네 아들 때에 매를 맞겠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 말씀이 그건 거예요. 솔로몬이 나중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죠. 그런데도 솔로몬은 벌을 주시지 않고 누구에게 벌을 주신 거예요? 아들 이 여로보암에게 벌을 주셔서 결국 나라가 나눠, 나눠주게 된 거죠. 근데 그 솔로몬이 왕에 올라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그날 저녁에 하나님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네가 뭘 구하느냐 이랬을 때 솔로몬이 이렇게 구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뭘 구했죠? 이게 이제 잘못된 거라고 하는 거예요. 지혜와 지식이 뭐죠? 지혜와 지식이 뭘까요? 그것을 정확한 원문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봅시다. 자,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지혜가 뭐예요? 듣는 마음. 솔로몬이 이렇게 작다가 더 많은 백성이 생긴 거예요. 자기가 오는 게 아니라 뭐라고 표현하면 주의 백성이라고 표현해요. 사명을 받는 사람은요, 범위가 점점 더 커지고 그걸 감당하는 사람 범위가 커지는 겁니다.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나라 주의 백성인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뭐라고 그랬냐면 나중에 이 많은 백성들에게 나는 주의 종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작은 아이라고 표현을 해요. 나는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을 수 없고 재판할 수 없으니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이 공동체 모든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그 마음을 나에게 주시, 이게 지혜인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지혜는 듣는 마음이고 듣는 귀다. 이게 성경에서 일관적으로 이야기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솔로몬에게는 이거 있어서 하나님은 그 지혜, 듣는 마음, 그 지혜로 나중에 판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가 뭐냐면은 듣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들어야 지혜가 생기고 그 지혜로 판결하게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내가 내 공동체, 내 아는 사람만 듣는 게 아니라 주의 백성 전체에게 들을 마음이 있는 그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귀는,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까지 듣고 계세요? 내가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만 듣고 계세요? 아니면은 누구든지 나에게 내 공동체에 속한 모든 사람 이야기를 다 귀 기울여 들으려고 노력하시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걸 들어야지 내가 지혜가 생기고 명치. 하나님께서 그래서 지혜뿐만 아니라 듣는 마음뿐만 아니라 부귀 영화 모든 까지 다 주시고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다고 이렇게 칭찬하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기도를 하시면은 뭘 구해야 되겠어요? 지식도 주시고 권세도 주시고 명예도 주시고 돈도 주시고라고 기, 기도해야 될까요? 아니면 뭘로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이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에서 이것을 구하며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것을 구하며 주의 마음에 든지라. 다 가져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든 기도라는 건 뭐냐면은 딱 그게 이 정답으로 나오는, 듣는 마음에 듣는 귀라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근데 어떻게 그걸 듣냐? 듣던 대로만 듣는 게 아니고 공동체를 점점 넓혀가면서 듣는 거예요. 예전에는 한두 사람 이야기만 귀에 들었는데 내가 자리가 올라가고 공동체 맡은 일이 맡아지면 더 많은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듣는 사람만 귀만 들으니까 이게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게 그런 마음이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 복을 받으시려면, 다 받으시려면 뭘 기도해야 돼요? 옆 사람도 이야기, 듣는 마음을 기도하세요. 그 이야기도 안 듣잖아요. 지금 옆 사람 이야기하면서 안 듣잖아요. 그러면 들을 수, 아까 제가 무슨 사랑이라고 했어요? 곁사랑이라고 했고, 근데 옆 사람이 지금 말하는데 안 들어. 그런데 무슨 얘기 듣는 마음이 들, 안 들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옆 사람이 뭐라고 하면 제일 먼저 들으려고 눈을 보여야 돼. 지금 사람이 곁사랑이. 근데 그게 습관적으로 안 된 사람이 있어요. 내 생각에 답해가지고 안 들으면 절대 그 사람 늘 성장 성숙이 안 되고 공동체가 작아지고 망가뜨리는 것이 이게 하나님 말씀하신 이 법칙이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 르호보암 때문에 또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그것도 북쪽으로 간 열두 지파, 열, 열 지파가 가버리고 남쪽엔 두 지파만 나오게 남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가서 네가 무슨 일을 했느냐, 내가 맡기신 일을 했느냐고 여쭤, 하나님께 질문을 받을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내가 직장에서 이런 일을 했으면, 교회에서 이런 일을 했으면, 그게 중요한 거 아니고, 하나님, 내가 있는 맡겨진 자리에 나는 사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고 노력해서 많은 사람 이야기를 듣고 그것이 위로가 됐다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교회 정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교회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은 뭐냐면 듣지 않으면 안 된다. 듣지. 여러분, 말할 때 마음이 평안하세요? 들을 때 마음이 평안하세요? 아, 잘 모르세요. 오늘도 친구하고 대화를 했는데 말을 많이 하고 오면은 평안해요? 아니면은 말을 많이 들어주고 오면 마음이 평안해요? 그렇죠. 이게 말을 많이 하고 오면 평안한 사람이 있어. 그러면 정신 차려야 돼. 왜냐면 막 입이 막 간질간질하고 막, 막 쏟아내고 오면은 평안한 사람이면, 그런데 말을 많이 하고 오면은 불안해. 근데 말을 많이 들어주고 오면 마음이 평안하다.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이냐? 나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선생 되지 마라. 어쩔 수 없이 저처럼 선생처럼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늘 피곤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집에 가면 말하기가 싫어. 혼자 있는 게 말이 좋아. 여러분, 개그맨들이 집에 가서 이야기할까요, 안 할까요? 그건 안 한다 하잖아요. 왜요? 말을 많이 하면 자기 영혼이 불안해요. 그래서 영혼을 평안하게 만들 시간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기를 소망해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 그걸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노력하고 있어요.
특히 제가 이 듣는 마음 듣는 귀가 부족하고 성질이 급하니까 많이 기도하고 죄송한 마음이 많이 있죠. 작년에 해마다 가는 세미나가 있는데 그 세미나가 말씀드렸는데 팔 년 만에 똑같은 세미나 주제를 반복했어요. 세미나 주제를 일 년 전에 먼저 선택하고 지도 교수나 경제연구원에 일 년 동안 부탁하고 설문조사까지 분석을 했는데 발표하는데, 이게 한국에 나가는 트렌드를 일 년이나 이 년 전에 빨리 주제를 캐치해서, 그래서 에이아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이 년 전에 벌써 나와서 우리는 주제를 다 끝내버린 그런 상황, 그 세미나가. 근데 그 세미나 주제, 작년 주제가 뭐였냐면 놀랍게 소통이었어요. 근데 그 소통이라는 주제를 언제 했냐면 팔 년 전에 한 주제를 다시 가져왔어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팔 년 전에 했던 주제와 지금 주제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시대가 지금 소통의 부재라고 하는 것들을, 그러면서 교회의 위기를 뭘로 해결해야 되냐, 소통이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도 나름대로 소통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많이 많이 반성을 했어요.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이 더 많은 소통을 기도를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작년에 정책당회 하기 전에 성도 여러분께 정책 제안을 받았죠. 백오십 분의 사는 성도님들이 정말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지금 벽에 이렇게 하겠다고 붙여놨는데 보신 분, 예. 아무리 들어도 여러분 내가 교회에서 이야기하면 안 들어. 이야기는 막 하고 안 들어. 분명히 여러분 하신 이야기를 우리는 귀담아 듣고 이것은 하겠습니다, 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미루겠습니다라고 분명히 여기도 붙여놓고 저기도 밑에 붙였는데 그걸 안 들으시네. 그래서 들으셔야 된다, 들으셔야 돼. 그래야지 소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정책 과제의 소통을 먼저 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당회원들은 서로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제, 안 들어요? <laughs> 예, 무슨 소리를 들으셔? 예, 우리 당회원들은요, 제가 와서 그 전에도 그랬지만 제가 온 십삼 년 동안 당회에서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큰 소리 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당회를 다른 교회처럼 한 달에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매주일 합니다. 매주일 당회, 왜냐하면 성도들의 이야기를 미루지 않고 그때그때 매주 듣게, 그리고 기도하고 항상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당회 안에도 소통을 하게 되는데 당회원들만 소통한 게 아니라 재직부서 사람들하고 잘 소통 이야기를 들으라고 해서 올해는 부서에 부장하고 총무만 세운 게 아니라 회계와 서기까지 세웠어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 이야기를 같이 듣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 이 년 전부터 저는 교구장님들을 제 방에 모셔서 한 달에 한 번 짧은 시간이지만 어떻게든 이야기를 들으려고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카톡방을 개설하고 그 정책의 방향을 놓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교구장님들도 부영 목자님들과 카톡방을 개설해서 그 안에서 소통을 좀 하라고 했어요. 개설했습니까? 예, 개설하셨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아마 그렇게 소통하게 되는 거예요.
올해도 이 임직자 공청회를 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한존 분, 그쵸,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 그분들 모셔가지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저와 대화한 게 아니라 장로님들이 삼십 분, 삼사십 분씩 토론을 하고 나와서 발표하고 저하고 질의응답하고 그렇게 소통을 했어요. 앞으로도 그 일을 더 많이 하게 될 것이에요. 저에게는 또 교회 발전협의회라고 있습니다. 사 년마다 오 년마다 한 오륙십 명이 두 달 동안 모여서 교회의 그동안의 비전이 얼마만큼 진행되느냐, 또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서로 고민하고 토의해서 책자를 만들어내요. 코로나 때문에 없었는데 올해 연말에 또 정-, 교회 정책 비전에 맞게 교회가 가고 있는지 성도 여러분들 모아서 또 그걸 토의하고 연구하게 될 겁니다. 올해 새롭게 신설한 거 당회에서 협의한 게 뭐냐면, 어, 교회 발전협의회는 사 년이나 오 년에 한 번씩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교회 협의회에 제가 제안을 했어요. 교회 협의회라는 것이 예를 들어서 청년도 회장도 참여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자치기관 모든 양들 다 참여하셔서 교회에 특별한 일이 있다 그러면 그분들이 모여가지고 상의를 언제든지 모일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무슨 집을 하나 산다 그러면 교회 협의회를 무조건 부를 겁니다. 다. 그러면 청년 회장 전부 다 모여가지고 의견을 발표하면 거기서 또 할 거고, 또 교회에 큰 무엇을 결정한다 그러면 교회 협의회를 또 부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임시적 계속적으로 주기적인 게 아니라 비정기적으로 이 일이 사건이 있거나 뭐 결정할 일이 있으면 교회 협의회를 구성해서 이야기를 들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소통의 장을 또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많이 요즘은 대면이 힘드니까요. 카톡 이 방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길들을 좀 많이 했고, 여러분에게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교회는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당회가 뭐 특별히 당회만 한 게 아니고요. 올해부터는 당회에서 무슨 일을 하고 무슨 그 정책을 결정했는 것을 재직의 회의록을 저 벽에다 붙여놓잖아요. 그 붙여놓은 것처럼 당회 회의록도 발표하고 재직회 때 붙여놓기로 했어요. 이게 당회가 뭐 복마전처럼 우리끼리 뭐 뭘 만들고 뭐 결정하고 그런 게 아니고 투명하게 당회록을 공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월, 이제 이월부터 재직할 때 당회록을 공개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교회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을 재직의 회의록뿐이야 모든 것을 다 공개하고 여러분하고 소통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읽고 관심을 보고 의견을 반영해 줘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그 의견이 여러분 일방적인 의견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쪽 사람의 의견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의견을 조, 조합하고 조율하고 균형을 맞추는 일이 참 중요하다. 오늘 여러분 이 르호보암이 어른들을 듣고 그 다음에 청년들 이야기 들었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하나가 빠진 거예요. 뭐냐면은 서로 의견이 다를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또 만나게 해야 돼요. 만나게. 근데 자기가 그냥 선택하고 만 거예요. 듣고. 그건 아무런 소통이 아닌 겁니다. 소통은 뭐냐면은 의견이 다를 때 반드시 노인들과 자기 청년들을 다시 붙여서 다시 이야기하게 됐다면 아마 좋은 방도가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토의해서 좋은 방법을 생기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부장이나 어떤 교회 리더 공동체가 될 때 의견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그 두 공동체가 만나서, 사람들이 만나서 자기들끼리 토의해서 서로 양보하고 뭐가 자기가 부족했던 점을 스스로 알게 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자식 두 명이 싸웠어. 그럼 부모가 일방적으로 네 잘했어, 네 잘못했어. 아니면 맨날 우리가 뭐라 그래요? 둘 다 잘못했다 그러죠. 항상 둘 다 잘못했다. 그러지 않고 둘이 붙여놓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스스로 뭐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를 찾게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 공동체가 단번에 다 하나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우리가 소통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려면 대화법이라는 게 참 중요해요. 대화법이. 소통이 왜 안 되느냐? 대화할 방법을 잘 몰라요. 대화를. 저도 대화가 익숙한 사람은 아니지만은 살면서 대화법이라는 걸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는데 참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제 아들이 그 여친을 만났는데 어떻게 좋은 여친을 만날까 그럴 때 내가 아빠가 삼십 년 노하우가 있는데 이걸 들어보니까 했더니 진짜로 그걸 듣고 적용해서 이야기를 했대요. 그게 뭐냐면 이건 거예요. 두 사람이 서로 사귀는데 서로 중국집을 갔다. 이야기 여러 번 드렸죠. 중국집을 갔을 때 한 사람이 뭐 먹을까 물어봤어요. 근데 저쪽에 짜장면을 먹겠다 그래. 그럼 이쪽 사람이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제가 이걸 몇 번 이야기했을 땐 전혀 깨끗하시네요. <laughs> 저쪽에 짜장면 먹겠다 그러면 이 사람은 뭐라, 아, 나 우동 먹을게, 나는 볶음밥 먹을게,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냐면, 어, 짜장도 간짜장이 있고 유님짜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짜장이 있는데 뭘로 먹을래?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저 사람의 말을 내가 들었다고 하는 신호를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짜장 먹을게 그러면 나, 아, 나 우동 먹을게. 그럼 대화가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기가 당신 뭐 먹을래? 그러면 나는 우동 먹은다 그러면 되는 건데, 문제는 저 사람이 한 대화를 듣고 거기에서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주는 거예요. 짜장 먹는데도 아 그래, 여기 간짜장도 잘하고 이건 이것도 잘하는데 그중에 세 개 중에 좀 비싼 거 먹고 좋은 거 먹고 이게 맛있더라, 이렇게 권유해 주는 게 그게 대화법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뭐냐면 저 사람이 짜장 먹는다고 대답할 때 이야기해놓고 나는 뭘 생각해 머릿속에? 나는 뭐 먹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대부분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건 대화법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 이야기를 듣고 또 높은 단계 한 단계 이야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저 사람이 나한테 물어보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럴 때 대답해 주면 될 거예요. 그럴 때 나도 같은 거 먹을까 그러면 더 기분도 좋고 다른 거 먹어도 상관없잖아요. 이게 이제 아주 간단한 대화법인 거예요. 근데 이 대화법의 기본이 뭐예요? 상대방의 말을 듣고 한 번만 더 찔러주는 거예요. 한 번만 더 찔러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기본적인 대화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대화법이 돼야지 소통이 되는 거예요. 소통을 해야 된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대화법을 몰라요. 근데 대화법이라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저 사람이 했던 말을 듣고 하나만 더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다. 또 그런 사람 있죠. 야, 짜장 먹고 싶다. 야, 짜장 맛없어. 우동 먹어. 그럴 수, 그러면 안 되고. 더 그 사람이 원하는 쪽으로 디테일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목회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들이 뭘 하고 싶다 그러면 왜 하고 싶은데, 뭘 더 하고 싶은데 깊이 있게 물어주는 거란 말이에요. 또 고민해보자, 기도해보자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소통인 겁니다. 대화는 상대방의 의견 다름을 확인하고 끝내버린 게 아니라 저 사람 이야기를 좀 더 깊이 들어가고 한 단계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그 방법, 한 가지 질문이 소통의 대화 방을 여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자녀와 가족을 위해 기도할 때에 반드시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듣는 마음과 듣는 귀를 가진 사람이더라. 다른 거 절대 기도하지 마세요. 명예, 부, 세상의 성공, 그렇게 기도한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자녀들 입을 그냥 오늘 솔로몬처럼 다 주시는 거니까, 그죠? 거저 더무 다 주시니까 뭐냐면 하나님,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공동체에서 듣는 귀와 듣는 마음을 가진 그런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게 맞죠. 하나님, 다음은 내 인생 가운데 내 입보다도 내 귀가 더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듣는 내 귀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내 안에 평안도 오고 하나님 복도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